안녕하세요. 부자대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뱀띠 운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달이 시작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뱀띠 분들께서는 이번 십일월이 다양한 기회와 도전을 맞이하는 시기일 수 있으니 운세를 잘 참고하시어 현명한 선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십일월 뱀띠 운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뱀띠의 총운. 이천이십사 년은 뱀띠에게 있어서 새로운 팀워크와 지지 기반을 형성하는 해로 오랫동안 함께할 사람들과의 연대가 중요한 해입니다. 특히 십일월은 뱀띠에게 큰 변화를 예고하는 달인데요. 그간 유지해왔던 상황에서 탈피하고 새로운 활로를 모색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기존의 방식을 유지하기보다는 새로운 시도를 통해 성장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중요한 만남과 인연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일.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는 시기. 십일월에는 역마살의 영향이 강하게 작용하여 진로의 변화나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동이 예상됩니다. 직장이나 생활에서의 변화가 자연스러운 흐름이 될 수 있으며 새로운 배움이나 재교육을 시작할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현재 상황에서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거나 불안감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는 여러분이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만 직장을 그만두거나 창업과 같은 극단적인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기존 일에 새로운 도전을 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입니다. 주경야독의 운세도 있으니 직업활동과 함께 공부나 자기개발을 병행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대인관계의 변화운. 십일월에는 대인관계에서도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역마살의 영향으로 인해 새로운 인연이 생기고 기존의 관계와 결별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함께 동고동락했던 사람들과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크며 이별의 아픔을 남기지 않도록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간 인연이라도 다시 만날 가능성을 열어두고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더라도 그 속에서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관계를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삼. 투자와 재정관리에 주의. 이번 달은 재정적으로도 신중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급등락이 심한 투자 환경에서 무리한 투자는 금물입니다. 묻지마식 투자보다는 관망하며 때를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중요한 금융 결정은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갑작스러운 수익이나 손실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히 현재의 재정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뱀띠분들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연령별 운세. 이천일 년생 이십사 세, 이천일 년생 신사생, 즉 이십사 세에 해당하는 분들은 이번 십일월에 진로와 학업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될 수 있습니다. 편입, 대학원 진학 등 새로운 배움의 길을 탐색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충동적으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현재의 경험을 바탕으로 차분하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지만 성급한 선택보다는 체계적으로 준비하여 도전에 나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성장을 위한 시간이 필요하므로 조급해하지 말고 길게 보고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생 삼십육 세, 천구백팔십구 년생 삼십육 세 기사생 분들에게는 직장 내 변화가 예고됩니다. 부서 이동이나 업무 조정이 있을 수 있으며 개인 사업을 하신다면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인맥의 변화도 일어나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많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급격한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경험을 바탕으로 점진적인 활로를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이별과 새로운 만남이 교차하니 상황을 정리하는 결자해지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사십팔 세, 천구백칠십칠 년생 즉 사십팔 세 정사생 분들에게 십일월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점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동시에 현재의 재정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급격한 변화가 예상되므로 안전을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를 원만하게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갈등을 잘 조율하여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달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 세, 천구백육십오 년생 을사생, 즉 육십 세인 분들에게는 새로운 도전과 교육적 활동이 추천되는 시기입니다. 주거지 변경을 고려하거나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동을 계획할 수 있지만 모든 결정을 신중하게 내려야 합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대인 관계에서도 결별이 잦아질 수 있으므로 상대방과의 마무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기회가 있어도 관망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칠십이 세, 천구백오십삼 년생 계사생, 즉 칠십이 세 분들은 주변의 지혜로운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며 지도와 컨설팅에 관련된 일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화와 경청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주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힐링 여행이나 새로운 모험을 시도할 수 있으나 투자와 같은 재정적 결정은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뱀띠 분들에게는 변화와 도전의 기회가 다가오는 달입니다. 급격한 변화보다는 천천히 새로운 경험을 쌓고 신중하게 재정적 결정을 내려 안전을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에게 현명한 선택이 가득한 달이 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